미디안과 전쟁을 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싸우러 나간다면 자기들의 힘으로 이겼다고 자랑하겠구나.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돌려보내라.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삼백 명이 남았어요. 전쟁에 나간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들은 나팔을 불고 외쳤어요.
하나님 만세!
항아리를 깨뜨리고 횃불을 들었어요. 미디안 군인들은 놀라서 달아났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용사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어요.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